이렇게 먹을 데가 많은데 여길 다 그냥 지나가야 돼요. 명동교자부터 시작해서 뭐 영진마라탕, 홍콩반점.
안녕하세요, 쏘울맛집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명동에 나왔는데요. 명동에 맛있는 집 참 많죠? 지금 명동교자 앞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명동교자 칼국수 진짜 죽이죠. 저기 멀리 틈새라면도 보이네요. 틈새라면은 꼭 명동 본점에서 먹어줘야 하는 거 아시죠? 아, 모르신다고요? 그럼 아직 애기네요. 명동 칼국수는 이태원점에서 먹어도 틈새라면은 꼭 명동 본점에서 먹어줘야 합니다. 이유는 나중에 틈새라면 리뷰할 때 말씀드릴게요. 아, 인스턴트 틈새라면 아시죠? 그 라면이 저 집에서 나온 거긴 한데 저 집을 기억하는 사람들에겐 또 다른 의미가 있거든요. 암튼 뭐. 그런데 제가 이 많은 맛있는 맛집들을 뒤로하고 찾아가는 곳은 그렇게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음식은 아닙니다. 게다가 호불호도 예술이죠. 한국 사람들 중에서도 40대 이상은 좋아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지만 젊은 층에선 거의 불호에 가까운 음식입니다. 젊을 땐 저도 그랬으니까요. 아, 저딴 걸 왜 먹지? 그랬었습니다. 우스갯소리로 옆집에 짜증나는 외국인이 이사오면 이거 끓여서 쫓아버렸다는 얘기도 있었을 만큼 냄새 자체가 불호입니다. 이제 눈치채셨죠? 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청국장입니다. 그것도 청국장으로 유명한 일미식당이나 광주식당이 아닌 명동 한적한 골목 안쪽에 위치해 있는 잘 알려지지 않은 식당입니다. 자, 그럼 오늘의 맛집으로 가보실까요?
명동역 2번 출구로 나오셔서요. 바로 이렇게 걸어가시면 돼요. 이쪽으로 쭉 걸어가시면 됩니다. 굉장히 찾기 쉬워요. 저기 퍼시픽 호텔 보이시죠? 저 좌측길로 들어가시면 돼요. 여기 명동 주민센터 있죠? 여기 지나서 조금만 걸어가시면 돼요. 저기 남산타워도 보이시죠? 여기 골목이 하나 있어요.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돼요.
오늘 소개해드릴 맛집은 서울 명동의 삼미옥인데요. 명동의 골목에서도 골목에 위치한 진짜 숨은 맛집입니다. 이 근처 분들이나 직장인분들에겐 청국장 맛집으로 소문난 곳이기도 하죠. 솔직히 몇 년 됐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직원분들도 모르신대요. 간판 상태로 추측해보건대 최소 30년은 된 집 같습니다. 암튼 들어가 보겠습니다.
청국장 먹을 수 있어요?
정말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룸도 있고 2층도 있습니다. 그냥 들어가 보시면 정돈이 너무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직원분들이 한 분도 빠짐없이 친절하십니다.
이거 메뉴판인데요. 이렇게 드실 수 있어요. 그리고 점심에 이렇게 드실 수 있고. 저는 청국장 주문했습니다. 제 경험상 청국장 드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laughs>
게장도 팔고 소고기국밥도 팔고 제육볶음도 팔고 여러가지 팔긴 하는데 암튼 뭐 이 집 청국장만큼은 진국입니다. 아, 고기는 맛있어요. 한우는 비싼 만큼 당연히 맛있지만 미제갈비살도 상당히 맛있습니다. 가성비 매우 좋습니다. 삼겹살도 맛있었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뜨거워. 네, 삼미옥 청국장입니다. 반찬이 6개나 되네요.
청국장 한 상, 참 소박하죠? 양이 적어 보이지만 무한리필이니까 걱정 붙들어 매십시오. 밑반찬 하나하나의 내공이 굉장합니다. 청국장 없이 반찬만으로도 공깃밥 두 그릇 거뜬합니다.
반찬은 이렇게 나왔어요. 숙주나물하고 소세지 부침, 그리고 이거는 깍두기고요. 상추 무침, 어묵이랑 꽈리고추 볶은 거고요. 이건 쑥갓이랑 두부를 같이 무친 겁니다. 간단히 맛을 볼까요? 아, 맛있다. 깍두기. 아, 맛있어. 상추. 맛있어. 내 표현이 단조롭죠. 맛있다. 아, 이거 안 먹어봤다. 와, 이거 매워. 청양고추였어요. 이건 뭐 무조건 맛있지. 이거 맛없는 게 이상하죠. 재료들이 굉장히 신선합니다. 맛있다. 청국장인데요. 국물 맛 좀 보겠습니다. 슴슴한 청국장은 아닌데요. 간이 좀 있어요. 근데 이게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광주 식당하고는 또 다른 것 같아요. 안에 들어있는 것도 뭐 충분히 두부랑 호박. 와, 너무 맛있어. 아, 이 집 청국장 정말 대박입니다. 너무 맛있어요. 명동에 숨겨진 청국장집. 진짜 숨겨져 있어요. 한 그릇 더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뱃살 빼야 되는데 이 집에 오면 한 그릇으로는 절대 안 돼요. 죄송한데 이거 좀 더 주실 수 있어요? 네. 고맙습니다. 아, 밥 한 그릇 더 나왔습니다. 와, 새밥이다. 지금 한 밥입니다. 와, 뜨거울 것 같아. 아, 어렸을 때는 청국장 진짜 안 먹었는데 이런 거만 먹었죠, 이런 거만.
지금도 이런 게 좋죠. 좀 나물을 먹지도 않았어. 맛있다니까요, 이렇게 비비면. 와, 이게 최고예요. 오, 미치겠다.
광주식당의 슴슴한 청국장과는 반대입니다. 간이 있는 편이고요. 청양고추가 들어가서 살짝 매콤한 맛도 납니다. 호불호가 느껴지는 청국장의 혹독한 냄새는 거의 없지만 그렇다고 된장찌개까지는 절대 아닙니다. 코를 막을 정도까지는 아니라는 말씀이지 청국장은 맞습니다. 참고로 양도 건더기도 실합니다. 청국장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누가 드셔도 맛있을 만한 청국장입니다. 청국장 하나 먹자고 명동 갈 거냐고요? 네, 갑니다. 청량리의 광주식당이 자극적이지 않은 청국장이라면 이 집 청국장은 조금은 다른 맥락의 청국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찾아가서 먹을 만큼 이 집 청국장만의 매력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리고 분명한 것은 일반 백반집 청국장이랑 비교하면 섭섭하다는 것입니다. 국물 한번 그리고 콩 한번 씹어보시면 압니다. 음식 맛을 떠나서 너무너무 친절한 집입니다. 물론 가장 중요한 청국장과 밑반찬은 당연히 맛있고요. 명동 가셔서 청국장 드시고 싶으시면 꼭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한우 아니더라도 미제 소고기나 국산 삼겹살도 괜찮으니까 고기 드시고 청국장 한번 맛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아, 저 집에 가는 길입니다. 아, 두 그릇 먹었더니 배부르다. 여러분들이 간과하시는 게 있는데 저는 먹방 유튜버가 아니라 맛집 유튜버입니다. 두 그릇 먹으면 죽습니다. 두 그릇 먹으면 배부르고요. 세 그릇 먹으면 죽어요. 다시 남산 갈까? 남산을 왜 가니? 집에 가자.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